여러분 제 유튜브 구독하지 마세요 진짜. 나 그거 원하지 않습니다. 아니 뭐 재미있어야 구독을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얘기해 주세요.
야, 이게 됐네 이제. 이게 딱, 이렇게 해서 이게 면이 되네. 아까 새둥지가 여러분 보세요.
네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제가 판단을 해드릴게요.
미치겠다 진짜. <laughs> 쫄린다 쫄린다. 대사를 생각하고 계시군요.
한 번은 잘 먹겠어. <laughs> 묘한 맛이네.
네?
묘한 맛이야. 면인 줄 알았는데 면이 아니야.
네.
과자 같기도 하고 짭짤하면서 괜찮은데요? 이게 근데 뭐가 뭐 비교할 게 없어가지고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긴 해요.
비교 대상이 없다?
진짜로. 왜냐면 이런 <laughs> 팔보채 같은 그 맛은 아니잖아요, 이게. 그죠?
네, 아니죠.
팔보채랑은 다른데 약간 매콤함이 들어가 있어.
네.
근데 딱 들어갔을 때 와, 씨. 와, 너무 맛있어. 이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건 아닌데 계속 들어가. 이게 마법 아니에요? 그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좋네요.
맛있어요. 예.
미칠 듯이 맛있으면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죠. 현장에 가서 일을 해야겠죠. 혹시 이게 그 참된 방송인인가요?
왜요?
끝까지 꾹 참고.
아니, 진짜 먹고 싶어서 먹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아침부터 못 먹었거든요. 네.
배고.
돼지고기 일부러 기름기 없는 거 쓰신 거죠?
네.
일부러.
네.
아, 좋네요. 뻑뻑하고. 아. 내가 볼 때 하하가 장난쳤네.
전화 올 것 같은데요? 장난 아니라고.
내가 지금 왜 전화 오나? 내가 지금 무음으로 해놨거든요.
<laughs> 안 돼요. 계속 무음으로 해주세요.
아니, 무음으로 해놨어. 아, 안 한, 전화, 잠깐 부재중이 있네?
계속 무음으로 해주세요.
전화 안 썼네! 아, 잠깐만. <laughs> 여러분, 내가 무음으로 해놨거든요. 전화 안 썼네! 하하야, 전화 썼네?
형님, 저 삼키세요.
어.
왜 안 삼켜?
<laughs> 입에 많이 꽉 차긴 했다. <laughs>
알았어요, 형. 방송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어.
형, 그리고 나 거짓말한 거 아니에요.
<laughs>
뭐 하는데?
이거 탕수육 아니야.
1분 남짓한 전화로 큰 웃음 주시네요, 진짜.
아, 역시 내가 볼 땐 타고난 예능인이야.
이것이 프로다. 이것이 프로다. 진짜 인방하는 사람들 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laughs> 이게 프로다. 와, 이런 거는 진짜 사람들 타고나는 것 같아요.
뭘요?
이런 센스. 이런 걸로 그 수많은 시험들을 다 통과하셨군요.
솔직할 뿐이에요. 시험 통과하면 뭐합니까? 계속 놀았는데.
놀면서도 여기까지 오신 거네요, 그러면?
아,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오신 분들이 다 먹어야 되는 건 아니죠.
아, 아니에요. 남기셔도 돼요.
예, 예.
뭐 싸드릴까요?
이게 양이 많네. <laughs> 손이 크시네. 양을 되게 많이 하시네. 그 국수가 원래 몇 인분이에요?
그 1인분이에요.
새 둥지가?
네.
아, 그래요?
1인분이에요. 하나를 못 드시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약간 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약간 밥 반찬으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내가 밥돌이라 그래.
밥을 좋아하시는군요.
예, 약간 좀 짠.
음식을 되게 싱겁게 드시는 편이시네요.
엄청.
아, 그거를 좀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걸.
엄청 싱겁게 먹습니다. 저는 원래.
아니, 약간 나의 이미지가 된장 같다 그러셔서 좀 짠 거 좋아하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라 같이 방송하다 보면 이제 나이 차이가 어린 친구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 거죠.
네. 네네. 아, 된장이 편안한가요?
된장, 그럼요. 모든 거랑 잘 섞이잖아요. 편안하게 여기저기 섞일 수 있는.
근데 나의 이미지는 된장으로 해주셨는데 싫어하는 음식에 냄새가 나는 음식이라고 써주셨어요.
예.
약간 좀 스스로 혐오하시나요? <laughs> 자기 혐오가 있나요?
그런 건 아니고 된장 냄새를 싫다고 한 번도 생각 안 해봤고, 네.
그런 건 아닌가요? 아, 그렇군요.
이게 잘 안 넘어가네요, 음식이. 아니, 내가 지금 호흡을 잘못해서 그래요. 지금 호흡이 잘못돼서 그래, 지금. 음식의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예.
<laughs>
아니, 자꾸 장난치거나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갔잖아요, 지금.
네.
근데 이게 땡기는 맛? 그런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땡기는 맛.
예.
땡기는 맛이지만 하나를 다 못 먹는다.
아, 이건 내가 양이 작아서 그래요.
양이 작아서.
양. 다 드셨어요?
아니, 다 안 먹었어요. 남겼어요.
자기애가 강하시네요. <laughs> 계속 이렇게 앉아있나요, 이제?
아니요, 이제 다 드셨으면 가셔도 돼요. 다 안 드신 것 같으니까 이제 안 가시는.
화나신 거
아니요. 다 안 드셔가지고 지금 안 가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이게 그래서 제가 여쭤봤잖아요.
다 드시면 가셔도 됩니다.
원래 오면 다 먹어야 되냐고. 다 먹나요?
<laughs> 아니요, 안 드셔도 괜찮아요.
여쭤본 게, 예, 예. 아니, 이거 좀 전에 약간 화나신 것 같아요. 삐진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니, 다 먹었으면 가셔도 된다고 그 얘기가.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제가 이제 하면서 요리를 못한다는 얘기는 들어도 사실 별로 이렇게 그건 안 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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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못한다는 얘기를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오늘.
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알 거예요. 제가 뭐, <laughs> 맛없다는 얘기도 한 번도 안 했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 아까, 아하에 젖어 계신 거 아니에요, 진짜? 전 진짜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단, 우와! 미칠 것 같이 맛있어. 이렇진 않다라고 얘기를 드렸을 뿐이지, 표정도 한 번 안 그랬는데. 예, 맞죠? 맞습니다. 진짜 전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진짜로.
굉장히 그 신개념 악질이시라고.
<laughs> 아니, 진짜 아니에요. 그냥 진실만 얘기하고.
지금 채팅창에 올라오는 게 이분이 런닝맨 최약체시라고.
예, 뭐라고? 왜요?
아니, <laughs> 지금 굉장히 지금 다른 분들은 못 만나겠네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다른 분들하고 방송하면 거꾸로 털릴 것 같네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위험하네요.
아, 절대 안 그래요.
도망가야겠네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누가 제일 이 악질인가요, 그러면?
장난꾸러기 정도로 하죠.
장난꾸러기.
재석이죠. 걔는 장난꾸러기예요.
그냥 나오시네.
장꾸, 장꾸, 장꾸. 장난을 못 치면 걔 하루도 못 사는 애예요.
아. <laughs> 최근에 최애 픽이 되셨다면서요.
누가요?
그 광수님하고 지석진님하고 가장 이제 친근하게 생각하는.
예. 재석이가?
네.
그건 걔 생각이죠.
아, 그건 일방적인 생각이다. 이쪽 이야기는 들어봐야 된다.
그건 걔 생각이에요.
아,
많은 분들이 그렇게 평가해 주시는 거지 걔 입으로 얘기한 적은 없는 거죠.
네네.
그냥 아 그런 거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우리 생각은 다른 거죠.
아, 그렇군요.
우리 생각은 한 번도 누가 물어보시지 않으셔가지고.
<clears throat> 아, 물어봐 드리면 대답해 주시나요?
예. 그럼요.
<laughs> 뭐라고 하시나요?
예. 뭘요? 아, 나의 최애 픽은 누구냐?
누군가요? 네, 런닝맨에서.
저는 뭐 딱히 누가 없어요. 예, 런닝맨에서 예, 다 좋아요.
아, 그래요?
저는 뭐 재석이가 최애다, 뭐 종국이가 최애다, 하하 지호, 전 다 똑같이 좋습니다. 예, 진짜로, 진짜로, 예, 진짜로.
아, 똑같이.
걔 재석이가 광수랑 나를 최애라고 얘기하는 거는 만만한 애들 좋아하거든.
네. 아, 그래요?
<laughs> 잘 안 삐지는 애들.
아,
<laughs> 난 근데 그 장난이 재밌어요. 걔 장난은 재밌어요.
익숙해지신 거 아닐까요?
익숙해졌다?
뭔가 조련된 거 아닐까요, 실제로?
조련?
<laughs> 아닌가요, 그건?
그건 아니고, 예, 걔가 또 이제 사석에서 나한테 깍듯하고, 그러지만 이제 런닝맨에서는 이제 장난치는 게 뭐 서로를 위해서 뭐 윈윈이라고 난 생각을 해요.
그건 아닌가요? 아,
예.
선배님이세요?
재석이가 선배예요.
아, 진짜요?
예, 2년 선배예요.
아, 진짜요?
예, 2년 선배랍니다. 2년 선배인데 재석이 데뷔하기 전부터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내가 선배님 이런 적은 없죠. 재석아 그랬죠. 예, 그래서 뭐 형, 형 뭐 이러고 지냈기 때문에 내가 뒤늦게 들어갔지만 걔가 뭐 장난으로는 지후배, 지후배 이래도 예, 나한테 평생을 형이라 그랬죠.
아,
예. 근데 사실 선후배지간에 형, 형 안 그러거든요.
아, 진짜요?
초반에는. 나중에 이제 다 풀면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형 동생 하는데 사람들 볼 때는 뭐 형 뭐 안 그랬지만 뒤에 가서는 초반에도 형, 형 그러고 그랬죠. 예.
미담 제조기네요.
예.
어떤 느낌이셨나요? 그 라이브 처음 해보셨다고 이제 하셨는데, 사실 이거를 처음 하신 거지, 생방송이나 녹화나 이런 거는 앞에 이제 카메라 이만큼 깔린 데서도 그냥 아유.
뭐 라이브는 이런 그죠. 생방송은 많이 해봤죠. 예, 예, 방송국에서 생방송은 많이 해봤죠. 옛날에 신인 때 선생님 질문 있어요라고 EBS 방송에서 데일리 생방송도 하고 뭐 방송에 대한 뭐 신기함 이런 건 없었지만 실시간으로 채팅창 올라가고 뭐 이런 모습들 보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네. 그럼요. 이거 해보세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올지 안 올지는 정말 의문이네요.
네. 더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많은 분, 지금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요?
어디서 봐야 돼요?
8,400분 정도 보고 계시네요.
와우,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승우 아빠님과 저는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아, 이거 굉장히 방송에서 마무리 멘트용으로 나오는 게 딱 나오시네요.
예. 딱 습관 됐죠? 예, 예. 그래서 마무리를 그쪽에서 해주셔야 되는데, 예.
그죠? 제가 아직 마무리를 안 한 게 있어요. 하나 끝나기 전에 받아야 될 게 있거든요.
원래, 아니, 아, 뭐요?
결제요.
아, 결제. 아, 돈 먹었으니까 돈 내야 되는구나.
네. 그죠. 결제 카드 긁으면 사인하셔야 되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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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카드 결제하고 가셔야 돼가지고.
아, 여기다가 사인.
제가 사실 이거 모으는 게 취미입니다. 한 박스로 묶어가지고 중고나라로 팔려고 그러는데.
어우. <laughs> 팔릴까요? <laughs> 예.
런닝맨 편이네요. 네, 아까 잠시 얘기 나눴는데 런닝맨도 벌써 꽤 오랜 시간 하셨다고. 한 20년까지 하시나요, 그러면? 20주년?
모르죠. 그건 저희가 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방송국에서 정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계셨으니까 지금 10년 넘게도 계속 하신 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아, 늘 팬 여러분들, 글쎄 지금 혹시 러닝 팬 여러분들이 여기 <laughs> 계실까 모르겠는데, 아, 그럴까요?
대부분 있을걸요? 네.
예. 예.
왜냐하면 대부분 팬분들이니까 지금 오셨을 거예요.
아, 그럴까요?
오래오래 해달라고, 많다고.
진짜로요?
손 매주 챙겨본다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왜냐면 보시니까 지금 오신 거예요.
근데 진짜 요즘 농담이 아니라 진짜 다시 전성기가 온 것처럼 너무 재밌어져가지고요.
네. 그죠, 그죠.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진짜.
아, 좋습니다.
예, 예.
네.
네.
앞으로 유튜브도 계속 해주시나요?
유튜브, 아, 무조건 해요. 하죠, 당연히.
아, 좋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뭐 더 재밌는 거 하실 계획 있나요? 유튜브에서? 시리즈물이나 이런 것들?
유튜브에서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세 편 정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아마 예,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는데 새로운 걸 툭툭 던져야죠.
아, 알겠습니다.
예, 그냥 뭐 안주할 수는 없잖아요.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멋있으세요.
예?
그런 걸 계속 도전하시고 이런 거.
그러니까 유튜브나 틱톡도 하게 된 게 예, 진짜 세상에 뒤처지고 싶진 않았어요.
네.
예, 인싸 되고픈 아저씨?
아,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네.
예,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 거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제 거 안 보시잖아요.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구독은 안 해놨어요.
안 보셔도 돼요. 아이, 안 하셔도 돼요. 저도 제 거 안 했어요. <laughs> 여러분들 뭐 와서 놀러 와서 구독해주세요. 저 이런 거 안 합니다. 여러분 재미없으면 구독하지 마세요. 진짜 제 거도. 나 그거 원하지 않습니다. 뭐 구독해주세요. 네, 그럼 많이 그러잖아요.
네네.
저는 그래서 그 얘기 잘 안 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뭐 재미있어야 구독을, 아니 재밌으면 알아서 누르잖아요.
그럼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 거 놀러 오시는 건 뭐 너무 감사한 일인데 뭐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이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예.
저도 그 2년 동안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그 멘트를.
그죠? 아, 나 그거 너무 좀, 예, 나 근데 제작진이 자꾸 하라 그래서 마지못해 하는데 나 이거 싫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네네.
예.
아직 마지못해 하시는군요.
마지못해 가끔 한 번씩 해요. 가끔. 정말 한 달에 한 번 뭐 할까 말까.
자, 그럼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모두 다 집편한 채널 채널 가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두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 그거 안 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 하지 마세요. 아, 진짜 하지 마세요. 나 진짜 화낼 거예요. 하지 마세요. 예.
방금 전에 절대 구독 눌러주지 마세요. 요거를 제가 잘 편집을 해가지고 맨 앞으로 내보내겠습니다.
예. <laughs> 악의적인 편집. 그런 거 하지 마. 승우 아빠, 너 이름 뭐니?
편집.
너 본명이 뭐야?
진화요, 진화.
진화야, 진화야.
네네. 네.
이제 말라도 되지?
네, 말 주십시오.
진화야, 악의적인 편집 하지 마라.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진화야, 형 간다.
네, 가십시오.
이제 가도 되지?
네, 가셔야 됩니다.
형, 여러분 갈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누르지 마세요. 마음이 동하면 누르세요.
네, 구독!
진화야, 간다.
네, 가십시오.
음식 미쳤다, 야.
네.
여러분 갈게요. 즐거운 시간.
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
행복하시고 늘 즐거우시고 성공합시다. 우리 인생 성공.
알겠습니다.
행복하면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돈이 많고 적고는 별 문제 아니라고 생각해. 행복합시다 우리. 진화야 간다.
들어가세요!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